오늘은 브롤스타즈 이 빅게임을 해볼 건데요. 오늘 이 빅게임 해볼 거예요. 아, 듀오쇼다운 이게 이래 우승맵이 됐네. 아, 그렇네. 일단 라이츄님 들어오게 해줄게요.
안녕. 빅게임 아니었나요?
빅게임 바꿀 겁니다. 어, 가젯 떴어요. 한 방에 떴어요.
아, 좋겠다.
무료성에서 가젯 떴네요. 그럼 포코로 가야죠. 포코 가젯 이게 좀 좋은 거예요. 자기 주변과 아군의 HP가 5초 동안 초당 400씩 회복됩니다. 자, 이렇게 아주 좋은 가젯을 얻었네요. 자, 그렇다면 BK, 팀으로 못하네요. 그러면 듀오로 한 판 하고 합시다.
네, 잠깐만요.
저는 패드고 저분은 핸드폰이라 지금 제가 이거 초점을 맞춰야 돼갖고 좀 오래 걸렸습니다. 오늘은 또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게 떴어요. 내 거 너무 약해. 이거 데미지가 너무 약해. 아, 나 HP 뚫을.
어.
저기 이거 쓰세요. 옆에 있어요. HP 410 회분입니다. 이 가젯 내가 얻고 싶었던 가젯이지. 하하하. 일단 가젯 썼다. HP 가젯. 야, 애들 너무 다 잘해. 못 가겠어. 우리 2밖에 없단 말이야. 좋아요. 와, 보시라. 안녕. 아, 안돼, 세요, 세요. 도망가요. 괜찮아요.
아.
괜찮아요. 일단 애들이 너무 세갖고 이거는 못 이길 뻔했습니다. 자, 이렇다면 이제 빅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저희 네, 일단은 안녕히 계세요.
아, 그럼 바이바이예요? 안녕히 계세요.
빅게임 갑시다.
<laughs>
당신도 빅게임 한 판 합시다.
근데 저는 얘가 HP가 너무 적어가지고 다른 거를 해야겠어.
저는 같이 들어갈 수 있으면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 하면 누르겠습니다.
아.
아, 어?
어?
된 건가요?
계속 내가 비기야?
어? 나도 빅이에요.
숨어야겠어.
저도 빅입니다.
어떡해. 너무한 거 아닙니까?
내가 빅일 거는 상상도 못했는데. HP 회복하고. 야, 너희들 다 일로 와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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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피하고. 저 근데 지금 너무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회복해주고요.
저 수어가 너무 어려워.
일단은 지금 이게 저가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저가 빅이 될 줄 상상도 못해갖고 지금 포코가 빅이 돼갖고 애들도 지금 당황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당황.
내가 빅이야 이게. 내가 빅이면은 애들이 당황을 하지. 너 일로와. 일단 죽여버리고 <clears throat> 소리굽쇠 쓰고, 아니 소리굽쇠를 쓰겠습니다.
<laughs> 애들가 두 마리야.
아 뭐야, 왜 410 회복되다면서 이제 440이야.
난.
너희들 다 일로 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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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는 HP도 높고 공격력은 안 좋지만 회복이 있어갖고 괜찮습니다. 회복이 여기선 제일 좋을 거예요. 지금 포코가 애들이 제일 좋은 그런 거 같죠? 이겼습니다! 전 그냥 이겨버렸습니다.
응?
네. 졌었나요? 혹시나?
네.
포코가 이제 좀 세갖고 좋은 애 같네요. 마지막에 들어온 애가 그 빅이 되는 것 같은데? 아니네요.
저기 불이 저렇게 안 나와 있으면은 안 되죠. 안 돼. 불이 게다가 좀 너무 못하네요. 못하는 스타일? 야, 야, 덤벼봐. 우리가 뭔데? 우리가 뭔데? 우리가 뭐 나쁜 애냐? 우리가 뭐 나쁜 애냐? HP 일단 회복해주고요. 소리곱새로. 저 불이 약간 못하는 편 같네요. 벌써 57이야. 벌써 57이야. 불 너무 못해. 얘 불 너무 못하잖아. 이 정도면. 야, 근데 그렇게 맞고 다니진 솔직히 않아요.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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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지 마. 다 죽지 마.
또 졌습니다.
아, 진짜 지금 <clears throat> 너무 어려워. 아까 전에 쉽다고 한 사람은 누구? 저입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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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또야.
너 빅이에요?
아, HP.
아, 뭐야, 왜? 야, 야, 죽여, 죽여, 브록. 야, 브록, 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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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지, 아무나 죽여. HP 많이 깎았다. 깎았어, 깎았어. 오케이! 나이스! 승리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빅게임 두 번 승리입니다. 자, 이게 빅게임이 오늘따라 쉬워 보이네요. 포코 가지서 얻어서 기분이 좋나? 근데 저게 맞네. 야, 애쉬다! 애쉬가 빅이다!
에?
애쉬가 빅이면 망했는데.
말.
때리고 보자. 첫 대는 내가 때렸고, 첫 대는 내가 때렸고. 야, 애쉬 너무 세! 사기야!
아, 티브.
솔직히 얘를 이길 수는 없잖아. 저기 있다.
앙크. 하하하하하.
너무 세! 애가 지금 너무 세갖고 못하겠어.
야, 너 일로 와봐. 몇 대만 맞아줘라. 야, 솔직히 너 너무 세. 야, 양심적으로 솔직히 양심은 있어야지. 야, 양심. 양심. 양심 봐봐라, 야. 양심 테스트. 양심 테스트.
아, 너무 어려워.
애쉬가 지금 이거라서 우리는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아. 이길 수가 없어, 애쉬를. 애쉬를 지금 이기는 애가 있냐? 아, 이건 못 이겨, 솔직히. 너무해.
내가 몇 개야? 끝나겠어.
애쉬가 이거면은 너무 세갖고 못해. 애쉬가 비기면은, 아, 진짜 이건 너무했어. 애쉬가 비긴 건 저가 처음이거든요. 와. <clears throat> 야, 진짜 너무하다, 애쉬가 비긴 거. 일단은, 애쉬가 너무 비겨갖고. 뭐야, 나 언제 이거 있냐? 이거 설치하고요. <clears throat> 에드거입니다. 에드거 빅, 나이. 아, 뭐야, 스파이크가 이제 또 빅이야?
왜?
스파이크가 빅인데요, 여러분. 엄청 어려워요. 뭐야, 왜 이렇게 세? 레벨도 높은 스파이크인가봐요. 일단 저는 점프를 해서 가볼 예정입니다.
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.
일단 너무 세, 제가. 그래갖고,
This is so lame.
애가 너무 세. 일단 제가 너무 세갖고 이겨보고 싶은데 저희도 못 하겠어요. 너무 어려워.
So much try hard.
<clears throat> 저희도 열심히 지금 싸우고 있어요. 근데 지금
아, 또 내가 빅이야, 이 두 번 연속.
못해갖고. 일단은 이건 못 이길 것 같아요. 애들이 다 죽어갖고. 아, 거의 다 죽였는데, 아, 진짜 아쉽네. 정말 아쉬워요. 그래도 뭐 괜찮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빅게임 해봤는데요. 오늘 빅게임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안녕!